어, 다들 일찍 출근하셨나요? 물론이죠. 보고가 코앞이잖아요. 상반기 먼슬리엠 카피, 아주 열심히 했지. 이렇게 모아보니 뿌듯한 걸. 아, 어딨지? 어, 어디 있지? 찾았다. 상반기 1위 실적 자료, 다시 봐도 완벽하고만. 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조심 히들어오세요 Yes! 이번 상반기는 단독 공개 실적이 좋은 걸? 이대로면 완벽한 보고가 되겠군요. 정말 기대되네요. 기대되네요.